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참으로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아니 완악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사랑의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긍휼의 은혜를 입어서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고 그 십자가를 묵상하며 또 그 십자가의 고난이 우리 아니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묵상하는 사순절의 한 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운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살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야만 했는데 오히려 삶의 현장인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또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망각하고 세상과 짝하, 짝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하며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그 놀라운 인내의 하나님 사랑 때문에 부족하고 연약하고 완악하기까지 한 저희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오직 한 분 하나님께 예배드리오니 받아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저 북한의 핵과 미사일, 대량 살상 무기를 이 한반도에서 온전히 제거하여 주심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평화의 중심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남북한의 지도자들과 주변 열강의 지도자들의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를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해 주셔서 제사장 국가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늘빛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하늘빛교회가 교회다움을 온전히 회복하여서 이 지역 사회의 짐이 되는 교회가 아니라 이 지역 사회에 더 나아가 우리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늘빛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지난 사십여 년 동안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하늘빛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제이대 담임 목사님으로 오태현 담임 목사님을 보내주시고 목회 사역을 열정적으로 잘 감당하셔서 제이의 부흥을 이루어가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이를 위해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온 성도님들이 한 마음이 되어 동역, 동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회자와 평신도가 서로를 돌아보며 격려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시고 나보다 남을 더 존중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하늘빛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을 정죄하고 비난하기에 앞서 내가 먼저 이웃에게 더 좋은 이웃으로, 목회자로, 더 좋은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성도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대언하시는 오태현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능력을 칠배나 더해 주셔서 권세 있는 말씀, 능력 있는 말씀, 살아 역사하는 말씀, 심령과 골수를 쪼개는 말씀, 치유의 말씀을 대언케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한 부분은 여호와 라파 치유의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안수 안찰하셔서 온전히 치유함을 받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오직 한 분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릴 때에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치유의 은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치유하시고 치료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는 역사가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군복무로 해외역과 출장 등으로 여러 가지 이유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우리 하늘빛교회 식구들에게 식구들에게도 저희들과 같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른 아침부터 교회학교 교사로, 주차봉사로, 안내로, 또 주방봉사 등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섬기며 봉사하는 성도들을 성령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행복한 첫 만남 오 주간 여정을 수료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성도님들을 축복하셔서 우리 하늘빛교회 귀한 일꾼으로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찬양대가 온갖 정성을 다해 준비해서 올려드리는 찬양을 받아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로 핑계가 있지만 시간을 구별하여 드리며 섬기며 충성하는 모든 대원들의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사업장 위에 야베스의 축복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완악한 저희들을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